서귀포에 서브웨이를 차리는 거야. 나중에는 서귀포 시민들을 다 알기 때문에 서귀포 시장까지 될 수도 있어. 그러니까 여기서 아레아가 돼가지고 첨 크래커가 촘 크래커가 되는 거야. 약간 tall, 영어 tall의 발음 tall, 첨, 첨 크래커. 그거 왜 자? 졸려? 수업하잖아. 지금 졸려? 지금 이거 첨 크래커 정말 중요해. 너네 제주도 여행 안 갈 거야? 여행 가서 이거 무시당해. 지금 몇 시야? 아, 졸릴 시간이긴 하네. 잡담 해볼까? 그래도 잡담이라도 이게 아무 잡담이나 하면 안 돼. 이게 제주 수업 시간이니까 제주도 관련된 잡담을 좀 해보자. 너네 요즘 학생들한테 이런 말하기 좀 뭐하지만 연애 안 하냐? 선생님 못하는, 아니지. 선생님도 안 하고 있지만 그 뭐냐, 너네 안 하냐고. 내가 너네 그 진짜, 아, 이거 진짜 아무한테나 안 알려주는 거거든. 거의 이거 거의 픽업 아티스트야. 이거 월 100만 원 내면서 들어야 되는 정도의 내용인데 내가 알려줘? 뭔 내용이냐면 너네가 마음에 드는 사람이 생겼어. 썸 타고 있는 단계야. 자주 만나. 뭐 영화도 보고 뭐 밥도 먹고 단둘이. 근데 그 사람이 서귀포 사람일 때, 너네는 제주 사람이잖아 지금. 근데 그 사람이 서귀포 사람일 때 할 수 있는 한 번에 마음을 사로잡을 수 있는 flirting, 그 방법을 내가 알려줄게. 야, 선생님 왜 인기 많아? 선생님도 지금 내가 내 삶이 바빠서 그런 거를 일부러 죄송합니다, 예. 아, 지금 못 만날 것 같다 이렇게 하는 거지. 나 DM도 엄청 밀려있어 지금. 아무튼 일단 알려줄게. 세 가지를 알려줄 건데, 일단 첫 번째, 내가 차마 있었다면 이라는 방법이야. 자, 어떤 flirting이냐면 너네가 제주시에 살고 썸남 썸녀는 서귀포시에 사는 거야. 그럴 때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지. 아, 내가 차마 있었다면 <laughs> 맨날 널 보러 서귀포시 넘어갈 텐데. 어? 뭐 별거 아니라고? 야, 별거 아닌 게 아니야. 제주시에서 야, 제주도 사람한테 제주시에서 서귀포시까지 널 보러 가겠다 이 말은 거의 서울에서 부산 왕복하겠다 널 위해서, for you, 거의 이런 뜻이야. 이 말 듣잖아? 상대방은 진짜 결혼식을 하니크라운에서 해야 되나 아니면 파라다이스에서 해야 되나 이 생각할걸? 진짜 확실한 방법이야. 너무 또 그렇게 강렬하게 말하지 말고 그냥 약간 뭐 밖을 바라보면서 아련하게, 아, 나가 차마 있으시면 맨날 너 보러 서귀포 넘어가실 건데, 이렇게 정말 진심인 듯한 그런 다부진 말투로 그런 flirting을 하면 정말 아, 이 사람 나한테 진심이구나. 그 미친 거리를 나를 위해서 이동하겠다? 이거는 정말 나의 온 마음을 다 바칠 준비가 될 정도가 되는 flirting이야. 자, 두 번째, 이건 좀 위험한 방법인데 위험한 만큼 강렬한 방법이야. 무슨 방법이냐면 나 그냥 천백고지에 내려줘 라는 방법이야. 이건 어떤 때 쓰는 말이냐면 너희 둘이 서귀포에서 데이트를 했어. 그리고 그 서귀포에 있는 사람이 나를 데려다주기 위해서 제주시로 넘어가고 있는 중에 하는 말이야. 천백고지라고 하면은 어디냐면은 제주시랑 서귀포시 중간 그 해발 1100m에 있는 그 천백고지를 얘기하는 거거든. 그래서 그쯤을 지나갈 때 너가 얘기를 하는 거야. 나 여기 천백고지에서 내려줘 그냥. 어? 왜? 천백고지에서 왜 내려? 여기서 천천히 걸어 내려갈게. 너 여기서 바로 돌아서 서귀포시 내려가. 힘들잖아. 에?
아니야, 야, 1100고지에서 어떻게 내려가? 아니야, 내리막길이니까 한 3시간만 걸으면 돼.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겁니다. 내가 힘들까봐 해발 1100m에서 내려가지고 걸어가겠다? 와우. 이거는 뭐 거의 돌잔치를 명성식당에서 해야 되나? 이런 생각을 하게 될 거야. 진짜 말이 안 되는 얘기거든? 근데 그만큼 나를 생각했다라는 그 갸륵한 마음이 느껴지잖아. 제주시까지 갔다가 서귀포시까지 가는 게 힘들어서 1100고지에서 내려서 천천히 걸어 내려가겠다? 건강한 육체를 가지고 있다라는 것도 어필할 수가 있고, 이 사람은 의존적이지 않은 사람이구나, 이 사람은 자립심이 강한 사람이구나, 이런 것까지 심어주면서 나를 위한 배려. 뭐 거의 정말 게임 끝났다라고 봐야지. 미래에 태어날 자식을 위해서 삼성초등학교로 보낼지 아니면 뭐 광양초등학교로 보낼지 이런 걸 고민하게 될 거야. 자, 그리고 마지막, 이건 정말 내가 쓰려고 아무한테도 말 안 해준 방법이거든. 서귀포 사람을 꼬시는데 가장 확실한 방법이자 가장 많은 걸 얻을 수 있는 방법이야. 뭐냐면 서귀포에 서브웨이를 차리는 거야. 왜 웃어? 아니 너도 웃네? 웃을 일이 아니야. 너희 서귀포시에 서브웨이 없는 거 알고 있지? 서귀포에 없는 게 없다? 생각보다? 뭐 있을 거 다 있어. 근데 서브웨이가 없어. 서귀포시 사람들이 가장 움츠러드는 부분이야. 아, 우리 왜 서브웨이가 없을까? 근데 그런 곳에 서브웨이를 차린다? 그리고 그 상대방한테 flirting을 하는 거지. 너 서브웨이 좋아하잖아. 이제 맨날 먹으러 와. 쿠키 내가 서비스로 줄게. 뭐 이런 식으로. 너를 위해 차렸다. 여기는 너를 위한 서브웨이다. Only for you. 서귀포시 다른 데에 서브웨이가 있었다면 별로 그 감동이 덜할걸? 근데 이 서귀포시 전체를 통틀어 서브웨이가 딱 하나 있는데 그게 상대방이 나를 위해 만들었다? 그건 정말 어떡하지? 그건 정말 이제 실버타운까지 생각해야 될 정도의 flirting이야. 근데 서브웨이 차리는 거는 다른 flirting에 비해서 좀 더 세잖아. 돈 들어가는 게 많잖아. 근데 이거는 얻는 게 더 많아. 일단 썸남 썸녀의 마음도 얻을 수가 있고 서귀포 시민 전부 다를 만날 수 있어. 그 서브웨이만 차리면 인맥도 키울 수 있다. 그렇게 사람들이 많이 찾아오면 뭐가 돼? 장사가 된다는 거야. 그럼 돈을 많이 벌어. 그럼 정말 일거양득이지. 나중에는 서귀포 시민들을 다 알기 때문에 서귀포 시장까지 될 수도 있어. 서귀포 시장이 되면 뭐냐? 그럼 뭐 게임 끝이지. 뭐 서귀포가 너희 품 안에 있는 건데 서귀포 썸남 썸녀의 마음은 못 얻겠어? 서귀포 시장인데. 아무튼 이게 정말 강렬한 방법이야. 이게 강렬한 방법이고, 그냥 너희가 지금 그래 공부하는 것도 중요한데 혹시라도 지금 마음속에 서귀포에 있는 사람을 좋아하고 있는 상태라면 그 스트레스 때문에 더 공부가 안 될 수도 있어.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확실한 방법을 알려준 거고, 때로는 그런 직진이 도움이 될 수도 있어. 도움이 될 수도 있기 때문에 한 번쯤은 잘 생각을 해보면 좋을 것 같아. 나? 난 차가 없고 1100고지에서 내려올 자신이 없고 제주시에 서브웨이가 있잖아. 난 그리고 제주 사람인데 그냥 제주 사람 만날게.